진로정보 탭에서는 진로 목표 설정을 위해 도움이 되는 다양한 직업의 세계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직업 정보에는 국내 모든 직업의 종류와 하는 일, 관련 학과, 임금, 직업 만족도, 전망 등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한 상세한 정보들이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해당 좌측 직업명 하단 별표를 통해 관심 직업으로 설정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직업 심리검사는 워크넷, 커리어넷과 연동하여 나의 능력, 흥미, 성격 등에 적합한 직업이 무엇인지 탐색할 수 있으며 검사에 따른 직업 정보 및 학과 정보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차세대 대입정보 포털의 새로운 기준, 어디가를 통해 대학 입시의 모든 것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보세요. 어디가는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.